의사가 추천하는 장기별 최고 음식 다섯 가지. 음식은 약입니다. 장기마다 좋아하는 음식이 따로 있어요. 화면을 두 번 누르면 장기별 보약 음식이 보입니다. 첫 번째, 심장에는 토마토입니다. 리코펜 성분이 혈관을 깨끗하게 해요. 심근경색 예방에 최고입니다. 익혀 먹으면 더 좋아요. 두 번째, 신장에는 콩입니다. 식물성 단백질이 신장 부담을 줄여요. 해독 작용도 뛰어납니다. 검은 콩, 흰 콩 모두 좋아요. 세 번째, 눈에는 당근입니다. 베타카로틴이 풍부해요. 시력 보호하고 눈 피로를 풀어줍니다. 기름에 볶아 먹으면 흡수율이 다섯 배 높아져요. 네 번째, 심혈관에는 마늘입니다. 마늘은 혈액순환을 돕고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이 되는 식품이에요. 생마늘이 부담되면 구워 먹거나 찌개 반찬에 조금씩 자주 넣어 드세요. 다섯 번째, 위에는 양배추입니다. 비타민 유가 위 점막을 보호해요. 위염, 위궤양에 효과적입니다. 즙으로 마시면 더 좋습니다. 여섯 번째, 간에는 오징어입니다. 타우린이 간 해독을 도와요. 지친 간 기능을 회복시킵니다. 굽거나 삶아서 드세요. 약 먹기 전에 밥상부터 챙기세요. 매일 먹는 음식이 몸을 만듭니다.